2020학년도 고1 4월 모의고사 29번 어법 문제입니다. 시험 대비 분석을 할게요. You are, 당신은 주격보어를 what 명사절로 썼죠. What you eat, 당신이 먹는 것 그 자체입니다. 즉, 당신이라는 사람은 먹는 것에 의해서 정해진다라는 거죠. 그렇죠? 음식이 건강에 상당히 큰 영향을 끼친다 이런 얘기가 싶은 걸 거예요. That phrase, 그 구절이요. 그 문구가, 글귀가 is often used, 자주 사용된답니다. 일단 사물주어죠. 그렇죠? 그럼 사용되는 게 맞을 거고요. 사물은 사용되니까요. 뒤에 to부정사 부사적용법으로 써서 괜찮아요. 그래서 나타내기 위해서 이 문구가 사용되는 거예요. 뭐를 나타내느냐? The relationship, 관계를 나타내기 위해서 이런 글을 쓰는 거죠. 어디 사이의 관계냐면요. Between the foods, 음식들 사이인데요. You eat, 당신이 먹는 음식들과 your physical health니까 당신의 육체적 건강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기 위해서요. 즉, 당신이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 건강해질 것이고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먹으면 몸에 좋지 않을 것이라는 걸 나타내기 위해서 앞에 있는 글을 쓴다라는 거죠. 구문을요. 됐습니까? 넘어갈게요. 뭐 하지만 앞에 문장을 다른 내용으로 뒤집겠다라는 거죠. 아니, 먹는 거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겠는데 하지만 그게 어렵다 얘기하겠죠. 그렇죠? Do you really know? 당신 진짜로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라고 하는 거죠. What you eat, what you're eating. 당신이 먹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을 것 같나요? 언제요? 근데 when you buy. 당신이 살 때요. Processed foods니까요. 가공식품들을요. 가공식품이라는 것은 눈에 딱 봤을 때 그게 돼지고기인지 소고기인지 심지어 닭고기인지도 모를 때도 있고 주 원료가 무엇인지 모를 때가 상당히 많죠. 그렇죠? 그리고요. 가공음식뿐만 아니라 canned foods니까 통조림들도요. 그리고 packaged goods니까요. 포장된 제품들은 한눈에 우리가 알기 힘들지 않나요? 라고 하는 거죠. So many of the manufactured products. 그래서 가공이 된 제조가 되어진 제품들의 많은 상당수가, 그리고 made가 pp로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오늘날 만들어지는 제조식품들 중에 상당수가, 대다수가 contain 포함하고 있대요. 여기 잘 보셨어야 돼요. 근데 so가 강조의 so고요. So that 용법이 있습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한 결과가 나타나다. 그래서 so many chemicals, 그러니까 너무나 많은 화학 물질들을 포함하고 있고 and artificial ingredients니까요. 인공 재료들을, 즉 인공 조미료 같은 형태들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2번이 틀렸어요. which가 아니라 that입니다. 그래서 that은 접속사로 결과를 나타내줘요. 뒤에 완벽한 문장이 나옵니다. 그럼 선생님, which가 왜 안 되나요? 라고 하면 which는 관계대명사로 뒷문장이 불완벽해야 돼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가 빠져 있어야 됩니다. 근데 뒤에 완벽할 거예요. 어찌됐든 자, 너무나 많은 화학 조미료들을 포함하고 있어서, 그러니까 가공식품들은 너무나 많은 화학물질과 인공 재료들을 포함하고 있어서 어떤 결과가 나타나느냐?
일단 가주어고요. It is sometimes difficult. 때때로 어렵대요. 얘가 진주어죠. 뭐 하는 것이 어렵냐면 to know. 안다라는 것이 상당히 어렵대요. 뭘 아느냐 봤더니 exactly what is inside them. 그 제품들, 즉 식품들 안에 어떤 재료가 들어있는지를 안다라는 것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런 결과가 나타납니다. 라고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여기까지 문제였는데 또 분위기를 전환시키죠. 글을 이제 반전시킨 거예요. Fortunately, 다행스럽게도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 이 얘기 하겠죠. 그렇죠? Now 이제 there are food labels. 이제 음식 표기들이 있다라는 거죠. 상품 표기들이 있어요. So food labels, 상품 표기들은 are good way, 좋은 방법이래요. 뒤에서 to부정사가 형용사적 용법으로 방법을 상당히 많이 꾸며줍니다. 그리고 타동사로서 목적어로 잡고 있죠. To find information이니까 정보를 찾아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래요. 식품 표기명이요. 근데 뭐에 대한 정보냐면 about the food 음식인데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됐고요. You eat, 당신이 먹는 음식에 관한 정보를 알아낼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이래요. Labels on food, 식품 위의 표기들은 are, 전치사로도 쓸 수 있고요. 접속사로도 쓸 수 있는데 여기서는 전치사 뒤에 명사를 걸었습니다. 문제될 거 없고요. 뭐처럼 이제 역할을 하냐면요. The table of contents니까 목차입니다. 이게 목차요. 컨텐츠는 내용물인데 테이블이 도표, 이런 표, 이런 나타내는 형태들이라서 목차처럼 역할을 해준대요. 그리고 여기 뒤에서는 pp가 꾸며주고 있죠. Found in books니까 책에서 발견되어지는 목차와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상품 표기명이래요. 한마디로 아, 어디 가서 보면은 내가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구나. 명확하게 이제 지시를 해준다라는 거죠. The main purpose, 이 부분은 얘가 주어죠. 주된 목적이에요. Of food labels는 꾸며주는 역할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수일치가 주어와 동사가 멀리 떨어져 있죠. 그래서 얘는 단수니까 is가 맞고요. 오답으로는 오히려 are가 있었겠죠. 그렇죠? 그래서 식품 표기명에 대한 주 목적은 is to부정사가 주격 보어죠. 뭐 하는 것이냐면 to inform, 알리는 것이 주 목적이래요. 간접 목적어인 당신에게 직접 목적어 what 명사절이요. 그렇죠? What's inside the food? 무엇이 음식 안에 들어있는지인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또 생략되어 있고요. 뒤에서 꾸며주고 있죠. 당신이 구매하고 있는 그 식품에 무엇이 들어있는지를 알리는 것이 주 목적이라는 거죠. 됐습니까? 일단은 어법을 먼저 잡아드리고 다른 변형 문제도 잡아드려 볼게요. What이라는 것은 항상 that이 되면 안 된다고 누누이 말씀드렸고요. What은 뒷문장 불완문, 접속사 that은 뒷문장 완문입니다. 얘는 다시 오답으로 나올 수 있겠죠. 얘는 오답으로 나오는 게 뭐냐면요. Be used to ing는 익숙하다라는 숙어라고 했고요. 주어가 사람이 돼야 된댔어요. 사람이 익숙한 거지 사물이 익숙한 건 아니랬어요. 제 오답은 showing이 오답이 되는 거고요. 만약 출제가 된다면요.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이 되어 있으니까 다시 살릴 줄 아셔야 되고요. 그리고 what이 있으니까 여기도 역시나 that이 되면 안 됐고요.
간접 의문문입니다. 여기 의문문을 주어 동사를 뒤집으면 안 되죠. 진짜 의문문은 직접 이제 의문문을 쓰니까 What are you eating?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간접 의문은 의문사 주어 동사로 걸려야 되고요. When은 시간의 부사절이기 때문에 미래를 대신해서 조동사 will을 사이에 쓸 수가 없습니다. You will buy가 아니라 when you buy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pp를 조심해 주세요. to부정사가 되거나 ing가 되면 안 됩니다. 능동수동 태를 물어보는 거고요. 그리고 주어와 동사가 멀죠. 그럼 수일치 얼마인지 낼 수 있다고 했으니까 얘는 복수니까 contains가 오답으로 나올 거예요. 단수가 아니라 복수입니다. 그리고 so that으로 걸었으니까 얘는 다시 that으로 오답이 아닌 걸로 나오게 될 거고요. 그 뒤에 가주어는 it만 잡으니까 that이 되면은 안 되고요. 진주어는 to부정사만 잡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는 동명사라든지 동사 원형이라든지 ing 형태는 취할 수가 없어요. 동명사는요. 그리고 여기도 what이 that이 되면은 안 되고요. There's, there are는 쉽지만 어쨌든 수일치로 많이들 물어보니까 is가 되면 안 돼요. 뒤에가 주어죠. 복수니까 are가 맞고요. 얘는 그냥 밑줄 쳐도 괜찮죠. to부정사, 형용사용법으로 꾸미고 있었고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다시 that 살려내는 거 아셔야 된다고요. 뭐 like도 뭐 그냥 보시면 되고요. 얘는 오히려 오답으로 나오면 are가 되겠죠. 그리고 be동사 뒤에 to부정사를 이렇게 명사용법으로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4형식이었기 때문에 얘는 to you가 되면은 안 되고요. 4형식은 그냥 간접 목적어 사람, 직접 목적어 문장 봅니다. What은 역시나 that이 되면은 안 됐고요. 여기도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 다시 살릴 줄 아셔야 됩니다. 어법은 다 잡았고요. 그럼 이제 변형 문제 잡아보도록 할게요. 글의 순서부터 나눠봅니다. 글의 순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어디부터냐면 첫 번째 단락이 하지만 알아보기 힘들다. 어떤 음식이 좋은 음식인지 알아보기 힘들다라고 했고요. 가공식품은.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많은 제품들이 세부 설명하고 있죠. 많은 제품들이 막 인공 조미료 같은 게 들어가서 알아보기 힘들어. 이 얘기를 더 추가적으로 하고, 근데 마지막에 다행히도 우리가 식품 표기명 때문에 잘 알아볼 수 있다라고 하면서 마지막 단락을 끝내고 있죠. 그렇죠? 이렇게 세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었고요. 문장 삽입도 가능해요. 문장 삽입은 하지만 있죠. 그렇죠? 하지만 잘 알아볼 수 있을까요? 하면서 그 밑에는 알아보기 힘든 세부 예시가 나오게 될 거고요. 반대로 그래 알아보기 힘들어도 운이 좋게도 우리는 상품 표기명 때문에 알아보기가 쉽다라는 문장 나오고는 이제 알아보기 쉬운 쪽으로 얘기를 해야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연결사를 한번 봐보면요. 하지만이 연결사로 일단 될 수 있고요. 다행히도도 연결사로 될 수 있습니다. 반대 내용이 나오죠. 그렇죠? 그리고 빈칸을 보면 첫 번째 문장 바로 당신이 먹는 것이 당신을 나타낸다. 그리고 그게 뭐냐면요. 음식과 건강상의 관계를 설명을 해주고 있는 거죠. 이제 서술형 봐드리면요. 서술형이 어디 부분이 어렵냐면요. 이 문장이요. Be used to.
그 다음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도 생략된 문장이 이어지고 있었고요. 얘는 좀 길기는 한데 PP의 과거분사 일단 여기 있고요. 그렇죠? 그다음 so that 용법으로 걸렸죠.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가주어 진주어까지 걸렸어요. 이건 진짜 고난이도일 때는 나올 수가 있어요. 이런 애들은. 근데 아주 어렵게 내지 않으면 1학년 정도에서는 좀 나오기는 힘들 수도 있죠. 그리고 얘는 be to 용법, be동사 뒤에 to부정사가 걸렸고 what 명사절에다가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문장이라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었을 거고. 자, 얘는 제목이 실제로 이게 시중에 돌아다니는 서적이라든지 논문에서 많이 따온 거였죠. 그래서 제목이 뭐냐면 적어드릴게요. 그래도. 그리고 이거를 한글로도 이제 기억을 할 줄 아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food, 음식, food labels, 음식 상표들이죠. 표기명들이. 근데 indicating이 나타내는죠. indicating, 나타내는, indicating what, 무엇을, you, 당신이 must, 먹어야만 하는가, eat, 이런 식으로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다시 읽어드리면 food labels indicating what you must eat 이렇게 되는 거죠. What you must eat. 오케이.